저희 캘리 동아리는 캘리를 좋아하고 배우고 싶은 마을 몇몇 분들의 제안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회원은 6분이고 주 1회 마을 식당에 모여서 연습도 하고 배우면서 작품 전시회도 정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산댓골 농부 이야기는 동네 분들하고 연고가 우선 없으니까요. 친목할 뭐 다 바쁘시고 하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서 좀 친해지려고 하는 모임이고요. 상반기에 한 4번 정도 만나서요. 댄스 동아리 모임의 취지에 맞게 같이 음악에 맞춰서 하고 그랬었어요.
네, 퍼실리테이터는 일반적으로 회의 촉진자라고 불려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굉장히 많은 회의들을 하고 있고 그 회의의 목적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대부분의 회의들이 제대로 그 문제 해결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회의로 인해서 감정적인 문제들이 발생하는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그것들을 좀 기술적으로 전문적으로 좀 해결해보는 직업군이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저희는 주로 행정기관, 중간 조직하고 같이 이제 하는 일이 많고요. 저희가 단순하게 회의 진행뿐만 아니라 어떤 문제나 갈등 상황들이 있었을 때 그걸 해결하기 위한 워크샵도 진행하고 주민들의 의견도 수렴하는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지리산 산내 음악 동아리예요. 목적은 저희 그 귀농귀촌인과 현재 살고 있는 원주민들과의 어떤 소통과 화합 제일 중요하거든요. 색소폰을 좋아하시는 분, 그 다음에 퉁소, 그 다음에 드럼 좋아하시는 분, 노래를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차츰 그 활동을 쌓아가다가 연말이나 아니면은 내년부터는 자원봉사로 이렇게 공연도 해주고 노인들 그 위로잔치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을 하는 것은 먹고 살기 위해서 일도 하지만은 놀이하기 위해서, 휴식하기 위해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산마을의 주민들이 너무 열심히 일만 하다 보니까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래서 이장님하고 내 부분들이 모여서 지산 문화 카페 마을, 그래서 문화 활동을 통해서 마을을 발전시키고 주민들과 화합하고 또 정서적인, 교양적인 이런 모든 면을 아우르고 있습니다.
크고 맵기로 소문난 이장님 고추밭 한가운데에 7월에 땡볕을 안고 백일홍 한 송이가 피었다.
전봇대 같은 사내가 어둠을 타고 왔다. 새 꽁지를 달고 바다 냄새를 온몸에 가득 담아왔다.